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길 태산입니다. 오늘 저는 높은 곳에 올라와 있습니다. 3535피트 미션 픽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습니다. 자, 이러하실로 높은 곳에 올라오니까 세상이 전부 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너무 좋죠. 도심을 내려다 보니까 정말로 아름답네요. 한번 보세요. 야, 좀 약간의 얕은 구름으로 덮여 있지만은, 예, 그래도 아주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저 밑에는 수원지가 보이고 고속도로에 차들이 막 달리고 있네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정말, 예, 아름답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곳에 지금 높은 곳에 왔습니다. 예, 여기서는 바로 내려다 보이는 가스 컴퍼니가 바로 이 산 골짜기가 있어요. 예, 이렇게 정말 높은 데 올라와서 저 아름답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좋네요. 저 멀리, 예, 다운타운이 보이네요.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 빌딩들이 희미하게, 예, 구름 속에 가려 있습니다. 그러지만은 보이기는 보이네요. 네, 비행장에 비행기가 뜨고 내리고 그것도 참 보기가 좋습니다. 네, 바로 저 밑에가 밴나이스 비행장입니다. 네, 저기서 미국 각 지역을 출발하고 도착하고 하죠. 기차 가는 데죠. 예, 너무 좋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예, 환경에서 제가 이렇게 하이킹을 하고 정말 기분 좋네요. <laughs> 예, 하이킹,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는 길 경사가 아주 심하죠. 올라오는 길입니다. 네, 너무 경사가 심해요. 아, 저 밑에 소나무, 바람이 막 세게 불 때는 저 소나무가 넘어갈 듯 막 그래요. 예, 예, 제가 하산하는 길입니다. 아, 정말 기분이 좋네요. 모처럼 또 이 높은 데 올라와 가지고 도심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항상 정상은 승리감이 있어요. 정상은 승리감. 예. 파이프 가스, 파이프가 이 지하에 다 묻혀가지고 흐르고 있죠. 예, 가스 파이프입니다. 예, 저 밑에 저기, 예, 계곡 골짜기, 예, 또 저 보이는 지금 군웅들, 산 군웅들이 너무 아름답죠? 예, 아름답습니다.
아, 좋습니다. 참 천지 만물이 어쩌면 이렇게 참 규격 하나 틀리지 않게끔 잘 배열해 가지고 아름다움의 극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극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네, 뭐 여기서 세계 곳곳의 아름다운 곳을 뭐 보여주는 그런 영상들을 제가 늘 보고 있는데요. 거기에 못지않은 이렇게 아름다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이런 행복한, 예, 행복한 이런 산천초목이 우거진 이 산세를 배경으로 이렇게 날마다 산을 오르고 내리고 있습니다. 정말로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 기쁩니다. 한마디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저 멀리 높은 산들 보세요. 네, 이게 지금 로스앤젤레스, 미국 로스앤젤레스 한 도심에 둘러싸여 있는 산들입니다. 이 산들은 겹겹산이 되어 가지고요. 산에 올라가면은 뭐 거기에 막 쭉 그냥 높은 데에 분지가 한 장관을 이루고 있어요. 예. 그래서 산을 오르지 않고는 아름다움을 구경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아름다움 속에서 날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의 지인 이 태산의, 예, 마음은 얼마나 깊고 넓고 화려하겠습니까? 정말 <laughs> 행복한 하루하루입니다. 저 보세요. 아유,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뭐 이렇게 꼭대기, 예, 산 정상을 지금 정상에 뻗어 있는 지금, 예, 산길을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예, 저 밑에 지금 보이는 것이 지금 도심이거든요. 제가 높은 데 올라왔어요. 3535피트. 예, 그러니까 예, 그 얼마입니까? 1000m 가까이 되죠. 조금 모자라죠. 예, 아니 3300, 예, 그런 정도입니다. 예, 이렇게 높은 곳에, 예, 정말로 정말로 아름다운 곳에 와 있습니다. 한국에 보면은 서울 그 도봉산 높이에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 예, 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예, 지금 하산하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좋은 아름다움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어때요? 예. 예. 너무 좋습니다. <laughs> Alright, good. <laughs> Nice hiking. <laughs> Okay, good luck. Yeah, okay. 젊은 청춘 남녀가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왔다 내려가네요. 네, 너무 보기 좋죠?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너무 보기 좋습니다. 제가 대화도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너무 보기 좋아요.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곳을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을 보면은 너무 좋아요. 예, 저도 젊었을 때 저렇게 젊음을 과시면서 이렇게 산을 오르고 내렸죠. 자, 이렇게 오늘 또 3535피트 미션 픽에 올라와서 이렇게 행복한 하루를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즐겁게 기쁘게 살아가고 있는 태산의 모습입니다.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평화를 빌어드립니다. 내일 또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이렇게 아주 정말로 도전하는 그런 아주 모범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